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Rickview입니다. 오늘 사실 지금 나가는 길에 급하게 맥세이프랑 이제 아이폰 12용 케이스가 와가지고 편집 없이 인스타그램으로 올릴까 아니면 뭐 유튜브 짤로 올릴까 하다가 이렇게 간단하게 일단 촬영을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요게 이제 맥세이프 차저죠. 생각보다 그 모양 자체는 좀 큰 것 같아요. 일단 USB Type-C로 되어 있고, 그리고 저는 이제 컬러를 딥 네이비 요걸로 구매를 했는데 이렇게 케이스가 왔습니다. 예상했던 대로 아이폰 12와 12 프로는 동일한 사이즈이기 때문에 같은 케이스를 쓰고요. 또 맥세이프가 가능하다는 거를 여기서 한 번 더 보여주는 것 같아요. 아이폰 12는 사실 이번 주 금요일, 토요일 날 이제 제가 받아올 예정이기 때문에 일단 먼저 온 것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패키지는 전반적으로 이런 액세서리 계통에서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설명서 이런 거는 딱히 안 볼 거니까 Design by Apple in California 이런 거는 여전하고요. 이렇게 펼치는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선 길이가 선택은 없어요. 그러니까 충전기 같은 경우는 0.5, 1 뭐 이런 게 다 선택이 됐는데 맥세이프는 지금 단일 사이즈로 나오고 박스에도 딱히 뭐 길이가 얼마다 이런 옵션에 대해서는 나와 있지 않네요. 추후에 아마 그렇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거를 참 포장을 잘 한단 말이에요, 애플이. 이렇게 들어있고요. 요거는 메탈 소재인 것 같고 여기가 이제 충전이 되는 부분이죠. 아무래도 맥세이프 자체가 그 개념을 이제 마그네틱 접촉 기반에서 가져왔기 때문에 좀 묵직한 느낌이 있어요. 자석의 느낌이 있달까? 예, 자석이 있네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래 아마 그 맥세이프 전용 액세서리들이랑 호환이 되니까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정품 케이스도 한번 뜯어볼게요. 보통은 가죽 케이스와 실리콘 케이스를 같이 출시하는데 이번에는 투명과 그 다음에 가죽 케이스만 출시를 했죠. 가죽 케이스를 제가 구매한 이유는 기존의 아이폰 10, XS, 11 때 제가 늘 아쉬웠던 거, 하단 부분이 오픈형이었다는 거, 물론 그 나름의 이유가 있었겠지만 저는 개인적인 선호의 문제로 <laughs> 구매하지 않았었습니다. 리뷰만 하려고 보여드렸었고요. 자, 패키지 약간 이런 게 없었던 것 같은데? 자, 본품은 이렇게 생겼고요. 설명서 살짝 패키지 형식이 바뀐 것 같은데, 근데 여기 뭐 따로 더 들어있진 않네요. 살짝 기대했는데 이렇게 딱딱하게 해놓은 거야? 괜히 설레이게. 이렇게 비닐지를 벗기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실리콘이고 딥 네이비 색상. 아이폰 5S 때 처음으로 이런 형식의 가죽 케이스가 나왔었는데 그 느낌을 그대로 받는 것 같아요. 지금 제가 그냥 케이스를 이렇게 잡아봤더니 실제로 아이폰 11이나 11 프로, 아, 11이 아니구나. <laughs> 아이폰 12나 편집했었을 건데 아무튼 아이폰 12나 12 프로 모델이 제가 느끼는 느낌, 이 케이스를 끼웠을 때 이렇게 손에 잡히는 느낌은 한 아이폰 11이나 아이폰 XR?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훨씬 사이즈가 커진 건 맞는데 아무래도 측면 부분이 이제 조금 평평해졌기 때문에 그런 차이가 생긴 것 같아요. 디테일적인 면에서는 버튼이나 이런 거 컬러 다르게 해놨었고요. 조금 더 고급스러워졌달까? 그리고 여기 보이시겠지만 이제 맥세이프를 위해서 여기에 이제 추가적인 액세서리가 더 들어갔다는 걸 표기를 하는데 이렇게 착 달라붙습니다. 이렇게 조금 가까이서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그래서 많이들 궁금하실 게 기존의 뭐라고 해야 되지? 기존의 Qi 차저랑 이 맥세이프랑 어떤 개념적인 차이가 있는가, 이런 거를 이제 기존의 Qi 차저 같은 경우는 저희가 위치를 맞춰서 이렇게 올려놨어야 됐었잖아요. 근데 이제 맥세이프 같은 경우는 자석 기반이기 때문에 조금 멀리 있더라도 살짝 이렇게 올리면은 충전이 된다. 그러니까 기존에 사용하던 맥북 프로의 그 맥세이프의 느낌을 그대로 가져왔다고 보면 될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뭐 핸드폰을 이렇게 밑에 내려놓고 있다가 이런 느낌으로 충전을 할 수 있다. 이런 게 포커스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일단 요거 연결을 한번 해볼게요. 아, C타입이니까 젠더가 필요 없겠구나. 네, 요렇게 그냥 이게 아이폰 SE2니까 그냥 충전기로도 사용을 할 수 있다. 그러니까 Qi 차저로도 사용할 수 있고 맥세이프 전용이면 맥세이프 전용으로 사용할 수 있다. 그래서 무선 충전기의 약간 범용적인 범위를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도 충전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맥세이프 전용은 이제 자석처럼 이렇게 사용할 수 있고, 일반 폰은 자력은 가해지지 않아요. 왜냐하면은 뒷판에 이제 이렇게 맥세이프용 그런 액세서리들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맥세이프 전용 케이스를 쓸 때만 이렇게 착 달라붙는데 이렇게 포커스를 잡으면 될 것 같네요. 케이스적인 마감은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애플이 사실 가격이 조금 착하지 않아서 그렇지 제품 자체는 잘 뽑아내는 편이라 내부 마감도 잘 해놨고, 여기 맥세이프 부분이 조금 거슬리면 나중에 오랫동안 케이스를 사용하다가 뭐랄까 여기 자국이 남지 않을까 싶은데 여기도 되게 깔끔하게 마무리를 잘 해줬습니다. 카툭튀도 마감을 잘 했고요. 그래도 여전히 맥세이프가 <laughs> 들어갔다는 이유로 이 정품 실리콘 케이스의 가격이 조금 올랐다는 거에 대해서 약간 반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요. 그런 거는 이제 사용을 하면서 좀 더 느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가장 마음에 드는 거는 이제 하단이 막혀 있다는 거. 원래 이렇게 오픈형 돼 있다가 요거를 추가를 했으니까 돈이 더 비싸졌다라고 하면은 사실 조금 화가 날 수도 있는데 그런 얘기는 없었으니까 개인적으로 만족하기로는 하단까지 덮여지니까 조금 전체적으로 안정적인 느낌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요거를 제가 잘라서 영상을 편집할지 아니면 요 통째로 무편집으로 올릴지 <laughs> 모르겠는데, 아무튼 요렇게 이제 맥세이프랑 정품 아이폰 1, <laughs> 이걸 편집을 해야 되는데, 자, 마무리할게요. 맥세이프 충전기랑 그 다음에 맥세이프가 탑재된 아이폰12, 12 프로용 실리콘 케이스를 이렇게 간단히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아이폰 11 <laughs> 또 이게 입에 붙으니까 되게 힘드네. 아이폰12 같은 경우는 이제 금요일날 제가 픽업 예정이기 때문에 한국 시간으로 조금 다를 거예요. 13시간 정도 차이가 나니까 아무튼 그거는 이제 픽업하는 대로 여러분께 빨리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이폰12 관련 액세서리들도 계속 오고 있기 때문에 그것도, 제가 말실수를 되게 많이 하는구나. 편집하는 게 습관이 돼가지고 이렇게 어려울 줄 몰랐네. 아무튼 저는 이제 일하러 나가봐야겠습니다. 안녕.